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배당 결산 시간입니다. 일, 이월 두 달 동안 제가 받은 배당금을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천이십 년에는 이렇게 총 구백육십팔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천 불을 채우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삼십이 불 정도 모자란 상황입니다. 올해는 성장주 대신에 배당주 비중을 조금 늘리면서 천오백 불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일월에는 약 팔십사 불, 이월에는 약 백십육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작년 일, 이월에 비해서는 그래도 배당 규모가 좀 커졌는데요. 작년에 정말 운이 좋게도 자산을 많이 불릴 수가 있었어서 그 돈을 다시 배당주에 투입할 수 있었던 결과입니다. 이제 제가 일, 이월에 어떤 배당주에 왜 투자를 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츠 기업들입니다. 요양원, 병원 같은 의료시설 관련 부동산 기업인 벤타스와 약국이나 편의점 같은 소매 상점 관련 기업인 리얼티 인컴인데요. 벤타스에서는 일월에 총 삼십삼 점 육 불의 배당을 받았고요. 리얼티 인컴은 월마다 매월 배당을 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일월에는 삼 점 구구 불, 이월에는 칠 점 구칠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리얼티 인컴 주식의 보유 수량을 약 두 배 정도 늘렸기 때문에 일월에 비해서 이월에 더 많은 배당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백신 접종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것과 함께 각 주별로 영화관, 테마파크, 스포츠 경기장 이런 놀이시설들이 하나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그야말로 죽을 썼던 부동산 기업, 리츠 기업들이 이제 회복할 시점이 아닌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코로나 이전에 좋아하던 리츠 주식들이던 이 벤타스와 리얼티 인컴을 다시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에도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 쇼핑 관련 리츠인 사이먼 프로퍼티도 관심 리스트에 넣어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들이죠. 반도체 장비 삼 대장 중에 하나인 램 리서치와 대만의 반도체 생산 기업인 티에스엠씨로부터 각각 이십삼 점 이일 불, 십오 점 일팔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 반도체 주식들은 최근 일 년 동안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락장도 꽤 세게 맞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 없는 주식이긴 합니다. 올해 반도체 업황이 워낙 좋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시장이 계속 커질 걸로 예상이 되는 클라우드, 자율주행차, 파이브지 스마트폰 등등 다양한 산업에서 반도체가 없어서 지금 못 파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미국, 유럽 너나 할 거 없이 지금 다 반도체 기업들 모시기에 나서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경쟁사인 티에스엠씨는 이번 주에 거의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길래 기회다라고 해서 일부 추가 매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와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큐큐큐로부터 각각 팔 점 오구 불, 이십 점 십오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분배금이라고 하죠. 올해부터는 이런 시장 이티에프를 총 투자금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에 시장이 그렇게 좋았는데 막상 돈을 번 사람은 통계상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마저도 원래는 한 일, 이 퍼센트 정도인데 그나마 늘어난 거라고 합니다. 매년 시장은 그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도 상승을 했는데 말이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저도 작년에는 운 좋게 시장 대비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지만 분명히 시장이 나보다 더 나은 순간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실제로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을 보면 에스피와이는 이십구 퍼센트, 큐큐큐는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나의 최근 일 년 수익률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과연 시장이 나을까, 내가 나을까? 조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통신 기업인 에이티앤티입니다. 총 사십사 점 이 불의 배당을 받았는데요. 에이티앤티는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야속하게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오를 듯 말 듯 그렇게 작년 한 해 동안은 크게 못 올랐던 주식인데요. 그래도 제가 이 재미없는 기간 동안 손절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몇 개 안 되는 주식 중에 하나긴 합니다. 타격을 맞은 와중에 그래도 배당 삭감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배당을 받으면서 버틴 건데요. 그래도 올해는 이제 통신사들이 파이브지 통신에 대한 투자를 본격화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미국 통신사들 사이에서 이 파이브지 주파수를 확보하기 위한 경매가 있었는데요. 그 경매에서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티모바일 순으로 많은 주파수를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출발을 그래도 좋게 보신다면 높은 배당도 확보를 하고 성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통신주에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대표 금융주들입니다. 카드회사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로부터 십구 점 공일 불, 미국의 대표 은행주 제이피 모건으로부터 십육 점 팔삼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러니까 아멕스는 작년 정말 최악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전체 매출에서 여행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삼분의 일을 넘어가다 보니까 다른 경쟁사인 비자, 마스터카드에 비해서 크게 타격을 받은 건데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아 이제 여행 다시 회복될 거다 라고 할 때 다른 신용카드 회사들에 비해서 크게 올랐습니다. 애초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오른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드디어 신고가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작년까지는 이 세 개의 신용카드 회사들 중에서 비자에만 투자를 했었는데 이제 올해는 아멕스도 좀 들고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은 경기가 회복되면 이제 금융주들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은행주로서 매수를 해뒀는데요. 어, 이번 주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고 하는 또 다른 은행주의 배당락일이 있었어서 추가로 매수를 해두기도 했습니다. 이런 전통 은행주들은 페이팔이나 스퀘어 같은 이런 핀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좀 화려한 성장 같은 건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꾸준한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라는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기대하고 투자를 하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애플로부터 팔 점 칠이 불의 배당을 받았는데요. 애플은 사실 지금부터 사 모은다고 해도 문제 없을 만큼 너무 잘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올해 초에는 작년에 출시한 아이폰 십이를 역대급으로 잘 팔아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지만 애플이 이렇게 잘할 거를 작년 투자자들은 미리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는 이미 많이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오른 기업입니다. 한 해 동안만 약 팔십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사실상 실적이 오른 것보다 더 많이 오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아이폰에 버금가는 또 다른 애플의 호재가 있기 전까지는 당분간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도 좀 각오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일, 이월 배당 결산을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에 워낙 성장주들 중심으로 큰 하락장을 맞다 보니까 다시 이런 안정적인 배당주로 관심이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약 없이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그래도 버틸 수 있게 하는 건 단 일 퍼센트라도 내 통장에 꽂히는 이 배당금일 테니까요. 이렇게 저처럼 올해에는 배당 결산을 좀 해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배당 관리 툴을 제 블로그에 올려뒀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 기업별로 언제 배당을 주는지 좀 까먹을 때가 많잖아요. 배당락일 하루 전에 매수를 해둬야 해당 분기에 배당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한 주 전에 이렇게 제 다이어리에다가 관심 기업의 배당락일을 적어두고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그 외에도 제가 주식 공부할 때 사용하는 양식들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다이어리로 출시를 해뒀습니다. 한번 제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양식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괜찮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같이 한번 기록하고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배당 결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